이제 1950년대에 무슨 일이 있었죠?
한국전쟁.
그렇죠, 그렇죠. 이 한국 전쟁이 이제 발발을 하게 되는데, 한국 전쟁이 발발할 때 이 우리나라가 이렇게 전쟁 발발하고 쫙 밀리잖아요, 북한에. 밀려가지고 피난민들이 다 몰려와서 부산에서 살게 된 거예요.
아,
그리고 인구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아주 어떻게 보면 조그마한 도시에서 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도시로 이렇게 변화하게 되고요. 일제강점기 때 이렇게 우리 부산 시민을 위해서 사용했던 이 전차라든지 기차들이 노화되고 또 당연히 숫자가 이렇게 부족했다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 운행했던 많은 전차들을 우리나라, 칠레, 이집트 등에다가 무료로 막 미국이 보내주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1952년까지 애틀란타라고 하는 미국의 도시에서 운행했던 그 전차 중에서 한 40여 대가 유엔의 지원을 통해서 우리 부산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 중에 20대는 우리 부산, 20대는 서울로 이렇게 보내졌다고 알려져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우리 지금 학교에 아까 전시되어 있는 것은 1950년대 이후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미국제 전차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893호라는 아주 고유한 이름이 붙어 있는 전차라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전차 내부를 한번 이렇게 살펴보실게요. 여러분이 지금 타고 다녔던 지하철하고 비교해보고 이 특이한 점이 어떤 점이 특이할까요?
오른쪽이랑 왼쪽 좌석 방향이 서로 반대인가요?
맞아요. 이게 일제 전차랑 우리가 지금 타고 다니는 지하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죠? 좌석 배치가?
마주보게?
마주 보잖아요. 이렇게, 그죠? 길게 이렇게 돼 있는, 마주 돼 있는데, 지금 우리 전차는 어떻게 돼 있죠, 좌석이?
미국 사람들이 덩치가 커서?
후. 자, 실제 뭐 이 사람의 어떤 이 덩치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아마 미국이라고 하는 애틀란타라고 하는 시에 정치적인 문제와 역사적인 문제가 아마 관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좀 가슴 아픈 얘기지만 이 짐 크로우 법에 따라서 이 애틀란타가 미국의 남부 도시예요. 미국 남부 도시가 인종차별이 심했던 도시. 아, 힌트가 되셨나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그러면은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앉았던 이유는?
백인이랑 흑인이 서로 마주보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죠. 이게 이제 인종적인 차별 문제가 이 대중교통수단이었던 이 전차에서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시대의 상황들을 대표할 수 있는 것들이 부산에 있는 이 전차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아,
자, 그러면은 이 50년대, 60년대쯤 되니까 뭐가 늘어났다?
자동차?
자동차.
그렇죠. 자동차가 늘어나게 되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 부산에 많은 사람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교통사고 문제도 생기고 도시의 전차 산업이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어떤 승용차와 이런 것들이 점점 늘어나니까 결국 전차는 이제 애물단지 취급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이제 그 와중에 1968년 정도 되면은 이 전차를 꼭 운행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는 것이 이 도시 교통 정책을 이렇게 운영하는 사람들에게서 큰 숙제로 다가왔던 거예요. 그 자체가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전차가 다니는 것을 보지 못하는 결정적인 사건이 이 사건이었습니다.
그럼 사라진 전차들은 모두 어디 갔나요?
뭐 철로됐으니까 어떻게 해요? 어떤 폐기 처분을 하겠죠. 근데 폐기 처분을 할 당시에 동아대학교의 설립자이셨던 석당 정재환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전차를 기증을 받으셨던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전차는 이제 저희 캠퍼스에서밖에 볼 수 없는 건가요?
지금의 이 전차는 역사 속에서 이제 사라졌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어떤 이 옛날의 모습의 전차는 아니지만 친환경 교통수단이었던 전기버스, 즉 트램이라는 것들이 이제는 아마 다닐 거예요. 이 트램이라는 이 그 시스템은 한편으로 보면은 전차의 현대판 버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이 전차가 문화철도 999?
전차로 놀이를요?
언제쯤 전차가 오는가를 맞추는 놀이. 누가 누가 이렇게 달리기를 잘하나. 역전치기, 또 온치기 하듯이 삑삑.